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오랜만에 구독자 사연이 날라왔거든요. 저 멀리 지방 사는 20대 중반 김영빈이한테 왔는데, 당연히 이 김영빈은 가명입니다. 제가 임의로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옛날에 그 데벌스 TV 나왔던 김영빈이라고 기억할란가 모르겠네. 그 위장 남패미로 막 산이하고 막 마이콜 존나 까고 <laughs> 했던 이상한 애 있거든. <laughs> 약간 그런 애인데 이름이 좀 비슷해가지고 일단 제가 김영빈이라고 이름은 임의로 제가 부르도록 하겠고요. 우선은 이 사연이 좀 재밌어요. 사연이 재밌어가지고 조금 읽어드리고 일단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어반이 형 안녕하세요. 형 영상을 1년 넘게 매일 보고 있는 구독자예요. 형 덕분에 이번에 공무원 시험 합격했어요. 제가 합격하는데 형 덕을 조금 설명하자면 이래요. 공부하면서 밥을 집에서 먹었는데 저녁밥을 먹고 독서실에 공부하러 가는 게 진짜 싫었어요. 그때마다 에라이 어반이 형 영상이나 들으면서 독서실 가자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매일 저녁 7시마다 문을 박차고 나가서 형 영상을 들으면서 독서실에 갔고 그 결과 합격까지 했어요. 후후후 와우. 감사의 말은 여기까지 하고 고민이 있어요. 9급 공무원 3호봉으로 들어가면 첫 월급 실수령으로 170 정도 받는데요. 진짜 말도 안 되죠. 아무리 정년 보장된다고 해도 이건 너무 적어요. 돈 벌면 아이패드도 사고 컴퓨터도 사려 했는데 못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돈으로 언제 차 사고 언제 집 사고 언제 결혼하고 언제 애들 대학 보내요? 저는 결혼도 하고 자식도 2명 정도 키우면서 차도 중형차 타고 다니고 해외여행도 1년에 한 번은 가고 싶은데 이 돈으로 어떻게 하죠? 이상 고민 마칠게요. 지방 사는 20대 중반, 부모님은 중산층인 남자 구독자가 보냄. 예, 우선은요, 김영빈 씨의 간무원 시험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권력의 중심 9급 간무원 시험 합격을 축하드리면서 박수 3번 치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짝짝짝, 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일단은요, 되게 축하드려요. 공무원이면 되게 괜찮지. 그럼 내가 봤을 때는 10상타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타치 이상의 인생이 보장이 된 거죠. 이러나 저러나, 이제 혼자서는 어떤 거지 같은 세상이 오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런 이제 생존권을 획득한 거란 말이야. 되게 축하드리고요. 근데 이게 보면 좀 여러 가지 걱정거리들이 지금 있잖아요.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크게 걱정할 건 없는 것 같아. 약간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느낌? 그래서 지금 9급 간무원 3호봉으로 들어가면 첫 월급 실수령으로 170 정도 받잖아요. 근데 지금 당장 엄청 작아 보이는 금액인데 이게 호봉 차면 또 계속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그리고 20대 중반이면 충분히 일찍 합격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연차도 쌓이게 되고, 그래서 한 10년 정도 지나면 통상적으로 이제 7급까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호봉은 13호봉이 아니라 승진할 때마다 1호봉씩 깎이니까 한 11호봉 맞나? 그렇게 되면 본봉만 한 280 정도 나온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언젠간 제 유튜브에 저한테 으름장을 놨던 사람이 있거든. 어바나, 나는 니 따위가 범접할 수 없는 7급 공무원이다 라고 <laughs> 얘기하는 딱 그런 클래스까지 올라가게 되는 건데, 근데 공무원이 보면 본봉만 따지지 말고 이것저것 나오는 게 많거든요. 생각보다. 뭐 이제 정근수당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명절 이래서 떡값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이것저것 나오는 게 많단 말이야. 그런 거 다 하면 한 10년 정도 지나면 연봉 한 4천 중반대까지 나온다 보시면 되거든요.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란 말이야, 그 돈이. 근데 문제는 이제 그 돈으로 언제 차 사고, 언제 집 사고, 언제 결혼하고, 언제 애들 대학 보내, 이게 너무 먼 미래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차도 중형차 타고 다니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차는 일단 포기하세요. 차는 정말로 필요하면 상관이 없는데, 나는 지금도 차가 없잖아. 내가 근데 차가 진짜 필요가 없거든. 이게 왔다 갔다 해도 맨날 술 처먹으러 다니니까 맨날 택시 타고 <laughs> 다니고, 그리고 맨날 집에서 일하고 나는 필요가 없더라고. 근데 뭐 필요하면 사는 게 맞긴 맞지만, 그렇지 않으면 뭐 굳이 지금은 들고 다닐 필요가 없고, 그리고 일단은 하나 확실한 거는 남자가 보통 자기 월급 절반을 저축을 못해요. 50%를. 50%만 저축해도 지금 가지고 있는 걱정들이 다 해결이 된단 말이야. 그거 약간 10년 동안 50% 정도 저축하면 못해도 못해도 1억 돈은 모으게 돼 있거든요. 1억 넘게. 투자가 성공적으로 됐으면 그게 뭐 1억 5천, 많게는 뭐 이제 뭐 몇 억, 2억까지도 갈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지방이면 집 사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될 게 없죠. 지방 같은 경우는. 서울이야 뭐 지금은 이제 그 대출도 막히고 있잖아. 옛날에는 10억짜리 아파트 사면 뭐 10억짜리면 6억은 나왔는데 지금은 그것도 안 나온다 하더라고. 5억도 안 나온다 하더라고. 근데 또 그때쯤 되면 또 집값 조정 한번 크게 안 오겠나? 서울 쪽은 모르겠는데 지방 쪽은 아마 올 것 같아. 그게 경제라는 게 좋아질 수가 없는데 실물 가격이 올라갈 수가 없잖아. <laughs> 그래갖고 그때쯤 되면 뭐 이렇게 좀 한번 조정이 오면 지금 가지고 있는 걸 그런 뭔가 뭐 이제 재무적인 상황으로 집 사는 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결혼도 하고 자식 2명 키우면서 차, 이게 좀 문제인데, 자식 2명 좀 빡시다. 내가 봤을 때 좀 빡시거든요. 그래서 한 명 정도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에는 지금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뭐 내가 봤을 땐 크게 걱정될 거 없을 것 같아. 뭐 집 같은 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아버지 골수 뽑아서 들고 오는 거거든 사실. 그리고 다행히도 부모님은 또 이제 중산층이잖아요. 별 문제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자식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힘들다고 해도 지금 공무원인데 같이 공무원이랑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좋아요, 공무원 부부가.
저희 집에 공무원 부부들이 좀 있거든요. 집안 쪽에 뭐 이제 교사 집안인 것도 있고, 그리고 교사랑 이제 공기업 다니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 되게 괜찮단 말이야. 그래서 해외여행도 매번 다녀오세요. 그래서 해외여행도 맨날 일부러 맨날 먼 데 다녀. 유럽 같은 데로. 그래서 나중에 이제 늙으면 더 힘들다고 최대한 먼 데로 나갔다가 늙으면 이제 동남아 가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행도 다녀오는데, 공무원 커플이면 이것도 되게 쉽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같은 공무원은, 같은 여자 공무원은 같은 남자 공무원을 같은 급으로 안 보거든, 그게. <laughs> 그래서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지금 20대 중반에 9급 공무원 시험 합격하면 일찍 합격한 거란 말이야. 근데 똑같이 20대 중반에 공무원 합격한 여자는 그 김영빈 씨를 같은 급으로 안 봐요. 자기가 한 급, 두 급 높은 게 아니라 한 5급 높게 보거든. 그러니까, 영빈 씨가 9급이면 여자는 자기가 한 4급쯤 된 줄 알고 있단 <laughs> 말이야. 그러니까, 보통 그러니까 이게 만나기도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런 게 쉽지가 않으니까, 뭐, 이러나 저러나 내가 봤을 때는 결혼을 지금 빨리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나도 20대 중반 때 그랬거든, 실제로. 결혼 좀 빨리 하고 싶어 했는데, 근데 보면 지금 못했잖아. <laughs> 일단은 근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 많은 것들이 변해요. 지금 와서 나도 씨발 내가 이걸 결혼을 해야겠지라는 생각이 들어. 인생에 굉장히 큰 숙제라는 생각이 들어서 해야겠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뭐 그렇게 또 이걸 씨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지가 않단 말이야. 사람의 생각은 계속 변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그냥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지금 순간을 좀 즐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첫 월급 받으면 뭐 부모님에게 좋은 것도 사주고 고생했다고 그런 것도 이게 좀 사주고, 그리고 뭐 이제 그동안 하고 싶었던 취미 활동 같은 거 있잖아요. 자기 하고 싶었던 거. 그리고 남자라면 또 악기 정도는 또 하나 다룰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악기 같은 것도 다루고, 그리고 헬스장 가서 쇠질도 한번 해보고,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고 재밌는 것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아직은 모든 게 재밌을 나이란 말이야. 보통 30대 이제 초반 넘어가면 그때부터 꾸준히 재미없어지는데, 그때까지는 <laughs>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특히나 무엇보다 그 반려자를 고르는 건 굉장히 신중하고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러려면 튜토리얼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20대 중반에 공무원 합격이면 소개받는 건 되게 어렵지 않을 테니까 일단은 다 소개를 받아보세요. 그래서 소개를 받는 중에서도 여자가 뭐 당장 뭐 공무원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괜찮잖아. 그러면 그냥 쭉 가면 돼요. 그냥 쭉 가면 돼. 쭉 가갖고 여자가 일만 하면, 남자가 여자한테 원하는 게 뭐 연봉 얼마 벌어라 이런 걸 바라는 건 아니잖아. 그냥 일할 의지만 있으면 둘이서 힘 합치고 그러면 어떻게든 사라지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저런 연애를 해보면 그때 느끼게 될 거란 말이야. 아, 이런 여자랑 결혼하면 좆되겠구나 그런 느낌이 오거든. <laughs> 그런 게 경험이 짬바가 쌓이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당장 그냥 지금 생활 즐기면서 그냥 어느 정도 수준에서 저축만 하고 너무 과소비만 하지 말고, 그러면서 연애 같은 거 해보면서 다양한 사람 만나고 그러면서 일단은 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일단은 살아라. 그러면 나머지는 제가 봤을 때 지금 걱정하는 것들이 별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잘 해결되지 않을까. 다 괜찮아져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노후 걱정이 되면 그때 나한테 와가지고 어반이 형, 저 그때 그 영빈인데 연금 펀드 하나 가입하러 왔습니다 이러면, <laughs> 그럼 내가 고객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이래가지고 내가 이게 잘 안내해 줄 테니까 여튼간에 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걱정될 건 없거든요. 지금 당장은 되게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면서 뭔가 좀 소일거리 같은 거 찾아가지고 뭔가 조금 더 몰두할 수 있는 것들, 항상 말하잖아. 남자 인생은 계속 끊임없는 도전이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그냥 일단 열심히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 해결돼 있지 않을까. 뭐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여러 가지 뭐 고민이라고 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내가 뭐 고민일 것까지도 없을 것 같아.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전혀 고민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이 상황을 그냥 인생의 보너스 스테이지가 시작이다라는 느낌으로, 그래가지고 뭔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고 그리고 다양한 것들을 느껴보셨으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